어? 저게 뭐지? 왜 여기 혼자 숨어 있지? 혹시 콜롬비나를 찾아온 건가? 무언가에 겁을 먹은 것 같은데 일단 데리고 가보자. 콜롬비나? 으아, 낮잠 자고 있네. 조금 있다가 다시 오자. 아, 가지마!
어휴. 발이 미끄러졌다고? 응, 나는 괜찮아. 어, 너희도 왔어?
달의 신이 동물에 부딪혀서 다치기도 하는구나.
동물이 뿜어내는 달의 힘에는 악의가 없어서 신경 쓰지 않았어. 왜 그래? 왜 무서워하니? 응. 응, 응.
너도 동물의 말을 알아들을 수 있어?
노드크라이는 달이 뜨는 나라야. 달의 힘을 받고 자란 동물은 모두 달의 신의 권속이라고 할 수 있어.
그래서 쟤가 뭐래?
서식지에 마물이 나타나서 라우마에게 도움을 구하러 가는 길에 마물에게 쫓겨서 여기까지 왔대.
아, 그래서 무서워했구나.
응, 라우마한테 보내주면 돼. 걔가 알아서 처리할 거야.
좋아, 또 외출이네. 이번엔 서리다라이 쪽으로 가니까 잘 숨어야 돼.
며칠은 안정을 취해야 하니 쿠네군다 씨에게 과일을 가져다 주라고 해야겠네요.
라우마가 바쁜 것 같아. 잠깐 기다리자.
오래전부터 달을 읊는 사자는 서리다라이에서 아주 중요한 존재였어. 가끔은 진짜 신보다 더 고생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아하, 끝났나 봐. 이 틈에 빨리!
라우마님, 건설 작업 관련해서 처리해 주셔야 할 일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갈게요.
또 불려갔어. 정말 한치의 틈도 없네. 조심히 따라가 보자.
이렇게 하도록 하죠. 수고 많으셨습니다. 달빛이 밤낮으로 우리를 이어주기를.
응? 예전에 들었던 거랑 다르네.
아, 갔다! 지금이 기회야!
라우마님!
오이씨.
수고하셨습니다. 잠시 자리를 비울 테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 아무도 없으니 나오셔도 됩니다.
처음부터 눈치채고 있었던 거야?
제가 쿠타르님이 뿜어내는 달의 힘을 놓칠 리가 없죠. 그래서 왜 따라오신 건가요? 꼭 제 업무를 감시하는 것처럼요.
아, 미안. 부탁할 일이 있어서 왔는데 적절한 타이밍을 못 찾아서 괜한 부담을 준 게 아니었으면 좋겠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제가 처리하도록 하죠.
솔직히 네 업무량을 보고 나니까 부탁하기 민망할 지경이야.
괜찮아요. 달을 읊는 사자로서 당연히 해야 할 일인걸요.
응?
쿠타르님, 지금의 서리다라이를 보신 소감은 어떠신가요?
몇백 년 전과는 전혀 다른 분위기야. 좋은 쪽으로.
그렇군요. 감사합니다.
손 내밀어봐. 여행자, 너도.
어? 이건 어째서죠?
네 기도문이 마음에 들어. 달빛이 밤낮으로 우리를 이어주기를.